아, 다르코! 햄버거 대한, 아, 미안하다. 안돼. <laughs> 레전드 둘의 똥꼬쇼 없이. 어? 아니! <laughs> 씨, 둘이서 다 하네 그냥. 두 사람은 문제하지만 최강. 내가 CC 걸어줬으면은, 아, 그래 그래 그래, 죽여라 죽여! 비응신 같은 새끼 일로와. 뭐가 그리 놀랍죠? 기분 좋아지자. 죽으면 기분 좋아. 와, 궁각 씨발 미쳤노. 어! 다르코 이러지 마라. 나이스. 씹것. 난 평타만 때려. 수중 원딜. 와, 이걸 사네. 아씨. 뻘궁 뭐지? 미안하다. 아우, 유키련. 일로 와라. 넌 또 뭐야? 넌 또 뭐야? 어, 아! 아우, 류키련! 바로 그냥 선범죄자 컷. 아우, 류키련! 똥! 아우, 류키련. 넌 좀 맞자. 야, 이씨. 아우, 류키련! 아우! 어우, 미친년! 꺼지시오. 나이스! 뭐 이거래! 5kill 6대 9. 예. 예, 수고하셨어요. 그냥 바로 그냥 응, 궁 다다닥 탁. 예. 응. 그냥 불 하면 화르륵. 예. 여기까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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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